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마음이 조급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문제가 갑자기 커 보이면 불안에 사로잡히게 되고 마음의 여유를 잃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지금보다 더 강해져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강함이라는 이름으로 이런 방식의 삶을 강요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진짜 강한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윗은 왕이 된 직후 블레셋으로부터 두 번의 공격을 받습니다. 두 번의 전쟁에서 다윗은 모두 승리를 거두게 되죠. 전쟁에서 승리했다 하면 상대를 압도할 무기가 있다거나 아니면 군사력이 우월하다거나 전략과 전술이 탁월했기 때문이라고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두 번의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요인은 좋은 무기나 잘 정비된 군사력 혹은 뛰어난 전략과 전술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가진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여호와께 묻는 것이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드디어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라가 안정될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다윗에게 평안이 찾아올 것 같았죠. 그런데 다윗이 왕위에 오르자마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했습니다. 그 군대의 숫자가 얼마나 많았던지 르바임 골짜기가 블레셋 사람들로 가득했다라고 성경이 전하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보겠다 결심했는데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따르기로 한 순간 마치 사탄이 더 예민하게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해서 우리 인생에 전쟁이 사라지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끊이지 않는 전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행동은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라고 기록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답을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만나게 되면 빨리 해결하고 싶은 조급한 마음을 갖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 묻는 가장 중요한 과정을 잊고 맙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되었고 조직화된 군대도 있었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경험도 있고 자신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모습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제가 이 길로 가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제게 이 일을 맡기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묻는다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답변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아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선명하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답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가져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앞서가시는 하나님께 묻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정말 강한 자는 하나님께 묻는 자입니다. 강한 자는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답을 기다릴 줄 아는 자입니다. 앞서가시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답을 기다리는 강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